한 바퀴 다 다 날아다녔네. 배 내리기 요.
아까 거기서 번호를 받았잖아, 아빠. 아, 내려가서 하죠? 바람에. 아이고. <laughs> 사진 찍으러 올라오기만 급해가지고.
이게 난 안에서 이제 찍어야 돼. 이건 밖에 소리 때문에 어, 소리가 싫어.
아. 이제 뭐 다 떠나.
아니야, 요게 아니야, 요게.
찍을 거 없어.
아이, 그 선생님 한 번만 딱 했으면은 다 끝나는 거를
아, 그래?
어.
마지막에 어디로 갔었어요?
도장 받자마자 튀어나갔죠. 사진 찍으러.
<laughs> 잘했어. 위에서 보면서도 몰랐지. 누가 누군지 아직 모르셔서.
응. 여기 있다. 칠 호 됐어요.
아이고.
요거를 배 내리기 전에 보여줘야 된대요.
그렇지.
어, 아, 한 시간이나 남았잖아요, 지금.
응?
아니, 그냥 무조건 잘못했습니다.
그래야 나도 일이 끝나지.
그래. 무조건 잘못했습니다 하면 되지.
그죠? 나도 일이 끝나고 커피 한잔하고 그래야지. 지금 계속 계속 이거 다 적고 있었는데.
<laughs> 죄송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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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가자고?
아니, 이제 안 찍어도 돼. 왜냐면 멀어졌기 때문에 찍을.
땡겨서 하자, 지금.
네.